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책 읽어주는 예쁜 아줌마의
책 읽어주는 <laughs> 이쁜 아줌마 춘희 아줌마입니다.
저희 영상 맨 왼쪽 오른 밑에 보시면은 안에 구독이라는 말이 있어요. 그거를 꾹 눌러주시고 옆에 종도 뚝 눌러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좀 날씨가 장, <laughs> 장난 아닙니다.
너무 더워진 것 같아요. 아 진짜 정신이 혼미한 느낌이에요. 계속. 아니 무슨 밖에만 나가면은 햇빛이 내리쬐니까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면서 겸손해지게 되더라고요.
음, 불볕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음, 불볕더위.
불볕두이가 뭐예요? 야, 불볕더위. 나는 불볕두이라길래 라따뚜이인 거예요.
불
라따뚜이 아세요?
제가 아니
<laughs> 라따뚜이라는 애니메이션 있거든요.
아니
아, 있어요, 있어요. 그래서 나 순간 라, 왜 라따뚜이 이래.
참 못됐네요.
<laughs> 아니, 못된 게 아니라 그렇게 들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분명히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어, 그렇게 비슷하게 들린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.
아이고, 제가 혀가 좀 짧거든요. 그래서 발음이 받침이 좀 그래요. 또 경북 사람이다 보니까 그 뭐 로얄 뭐 이런 게 잘 안 돼요. 살 뭐 이런 게 안 되듯이 약간 그런 게 조금 안 되는 발음이 많이 있어요.
음, 음.
잘 놀리더라고요.
아, 왜 이렇게 오늘 발음을 못하세요? 논리감. <laughs> 논리감.
잘 놀리더라고요. 그 참 그 별로 안 좋은 거더라고요. 인신공격이잖아요. 그거
아니, 이 신궁에 와 이렇게 사람을 또 매도하고 막.
이십 대하고 오십 대하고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십 대들이 좀 빠르잖아요. 순발력도 있고 막 빠르잖아요. 그러니까 오십 대를 약간의 약 살짝 살짝 놀린다 할까? 살짝 살짝 놀리고 재밌어하고 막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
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게 아니라 이십 대들은 말을 파닥파닥 알아듣고 빨리빨리 무슨 말을 해야겠다 이러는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받아치면 되는데.
그걸 또 마음에 담아두시잖아요.
안 담아두는 거는 아닌데, 그 나도 이십 대 좀 그랬는데 좀 그렇더라고요. 이십 대하고 이렇게 어울리다 보니까 좀 많은 것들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냥 우리는 왜 말은 이거 해야 되는데 왜 엉뚱한 단어가 나오고 있다 아닙니까?
<laughs> 맞아요.
우리는 뭐 냉장고 앞에 갔는데 분명히 가지러 갔는데 냉장고 앞에서 왜 뭐 가지러 왔는지 모르고 또 저 방에 가가지고 다른 방에 가 뭐 가지러 갔는데 떡 서가지고 내가 이거 뭐 하러 왔지 뭐 이런 선택은 하거든요.
음.
이것도 정상이라더라고요. 너무 뭐 치매나 이런 거하고 연결 안 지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이게 정상이래요.
그거는 맞아요. 그건 뭐 이십 대도 마찬가지로 깜빡깜빡하다.
예.
오늘 책 이제 피크 앤드 밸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저는 이거 피크 앤드 밸리 읽으면서 이제 스펜서 존슨은 굳이 이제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
예.
너무 이제 다른 책들도 얘기하면서 어떤 사람인지를 얘기를 충분히 했었고, 어떤 말로 이거를 설명할 수 있을까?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떤 책일까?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딱 책의 초반에 들어가면 이 부분 있더라고요. 이십구 페이지를 보시면은 딱 그 말이 적혀져 있어요. 여기 이제 어떤 할아버지랑, 이제 할아버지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좀 성공한 사람? 그러니까 이제 아직은 성공하지 못한 청년이 이렇게 두 사람이 나오는데, 거기서 이제 성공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한마디를 합니다. 내 친구는 내가 세 가지 지혜를 깨칠 수 있도록 도와주었네. 침체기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지혜, 전성기에 오래 머무를 수 있는 지혜, 그리고 전성기에 머물 수 있는 기회를 늘리고 침체기에 빠질 위험을 줄이는 지혜. 이 세 가지였지. 이게 이 책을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예를 들어서 전성기에 오래 머물 수 있는 거는 누구든지 전성기가 온단 말이에요. 누구든지 딱 진짜 내가 여기 이, 이때에는 내가 진짜 뭘 해도 잘 되고 뭘 해도 뭔가 다 잘 이루어지고 그런 때가 있는데, 그때를 어떻게 오래 머물 수 있을까? 사실 걱정하지 않으세요? 약간 조금 높은 곳에 있으면은 아, 이게 언제쯤 끝날까 이런 거 한 번쯤은 다들 고민해보지 않았을까 싶은 거예요.
맞아요. 전성기에 누구나 다 오래 머물고 싶죠. 그 방법을 가르쳐줘요, 이 책에서. 전성기를 가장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비결과 또 침체기에 들어갔을 때 제목도 그렇잖아요. Peak and Valley듯이 정상과 골짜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주기를 얘기해 놨거든요.
음.
이제 침체기의 때는 어떻게 해서 빨리 벗어날 수 있는가를 여기서 얘기했습니다.
일반 사람들은 정상에 있는 시간보다 침체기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확실히 더 긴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느꼈을 때도. 그 뭐지, 성공한 분도 상 정상에 살지만 나도 가끔씩 골짜기에 내려가야 된다. 필요한 것을 사기 위해서.
음, 음, 음.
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들을 보면서 사실은 내가 어디에 있는 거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그 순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- 그게 쉽게 말로 풀자면은 마음먹기 딸렸다는 거고 생각이 긍정적으로 어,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나가는 건데 이 책에서 얘기해 주는 거는 누구나가 다 겪는다는 거예요. 현재 부자인 사람도 나도 또 나보다 조금 강한 사람도 이 세상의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어려움과 이 겪는다는 거예요. 이 겪는 거를 잘 이겨내면서 잘 살아가는 게 어, 우리가 인생 잘 살아가는 그거를 여기다가 얘기를 해놔, 해놨어요.
음. 저는 스펜서 존슨을 좀 많이 읽으면서 느꼈던 게 공통점이 있다고 보면 어렸을 때는 전부 다 주인공들이 행복했다고 나와요.
<laughs> 맞아요.
어, 정말 어린 아이일 때는 너무나도 행복했다.
예.
선물에 거기 나오는 그 주인공도 잔디 깎는데 그게 너무 행복했고 생활에 있어서 별로 불편함 못 느꼈다고 얘기를 해요. 저는 참 요즘에 드는 생각이 왜 어린아이의 그 감성을 어른이 될수록 잃어가는 걸까? 왜 그때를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? 뭐가 바뀌는 걸까?
뭐가 바뀐다고 생각해요?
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그 부분을. 그러니까.
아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좀 특히 더 그렇잖아요. 너무 집 남편, 또 너무 집 아, 너무 집 딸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. 그런 걸 너무 많이 비교하면서 다치면서 어, 움츠러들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른이 되잖아요. 그러면서 어린아이였을 때는 책임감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어, 순수 그 자체로 분홍아 아니
아니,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아니, 방금 저희 분홍이가 밑에 있는데 분홍이가 제 슬리퍼를 가져갔거든요. 그래서 저는 분홍이가 제 슬리퍼 들고 간 줄 알고 그걸 딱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춘희 아줌마 슬리퍼.
아, 참네.
아, 이런 또 그게 있네요. 저 또 이게 분홍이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촬영을 하고 얘가 자고 있지 않거나 이렇게 움직일 때는 애가 계속 밑에서 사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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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면서 막 난리 쳐요 정말.
예, 지금도 좀 조용히 하라고 지금 솜, 솜인형을 하나 지금 줬던 만화 또 솜 다 터졌습니다. 터져가지고.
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진짜.